자연환경과 인간생활 중에서 기후가 인간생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기후들에 대해서 수업을 하기 전에 기후에 대한 개관을 조금 하고자 해요. 자, 기후라고 하는 건 학습지에도 있듯이 일정한 지역, 일정한 곳에서 오랜 기간, 보통 우리가 30년을 이야기를 합니다. 오랜 기간에 걸쳐서 나타나는 대기의 평균적인 상태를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지역에 비가 많이 오는지 적게 오는지, 기온이 높은지 낮은지, 몇 도인지, 연교차가 큰지 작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러한 기후는 기후 요소로 표현이 돼요. 이런 기후 요소는 기후를 구성하는 요소로서 우리가 일기예보를 봤을 때 매일매일 변화하는 그런 기상 상태들을 이야기를 한다라고 봐줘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온이나 강수, 바람 같은 것들이 기후 요소에 해당합니다. 기후 요인은 이런 기후 요소의 지역 차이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에요. 그래서 각 지역마다 기온이 왜 다르게 나타나는지, 강수 현황이 왜 다르게 나타나는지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위도나 지형, 해류, 해발고도, 수륙분포 같은 것들이 있으며 이러한 기후 요인은 쉽게 변하지 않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후 요인들의 영향을 받아 기후 요소들로 표현이 되는 이러한 기후는 지역마다 서로 다른 여러 가지 기후 요인들이 복잡하게 작용을 해서 한 지역의 기후 환경을 형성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후 특성은 지역에 따라서 다양하게 나타나게 돼요. 다음으로 세계의 다양한 기후를 볼 거예요. 그 전에 기후를 최초로 정리하고 정립한 퀘펜이라는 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분류한 기후의 구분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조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퀘펜이라는 사람은 어렸을 때 몸이 굉장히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양을 하러 기후가 좋다는 여러 지역을 많이 돌아다니면서 그 지역에 있는 환경들을 관찰을 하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여러 가지 다른 기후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다른 식생들이 나타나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기후를 분류를 하게 됐어요. 이 사람은 기후를 크게 두 개로 분류를 했습니다. 수목과 무수목 기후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분류를 했는데, 수목 기후는 이 지역의 기후가 식물이 자라기에 적당한 환경이라서 자연적으로 숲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숫자랑 목자가 한자로 전부 다 나무 숫자의 나무 목자거든요. 그래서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라 자연 발생적으로 숲이 만들어지는 그런 기후들입니다.
무수목 기후는 수목이 없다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나무가 자랄 수 없는 환경이에요. 그럼 우리가 나무가 자라는 환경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나무가 자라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햇빛과 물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지역은 햇빛이 없거나 물이 없어서 나무가 자랄 수 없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수목 기후는 햇빛이 잘 들지 않아 너무 추워서 나무가 자랄 수 없는 한대 기후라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물이 없어서, 비가 내리지 않아서 물이 없어서 나무가 자랄 수 없는 건조기후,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수목기후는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어요. 이런 나무가 자라는 수목기후는 기온에 따라서 열대기후, 온대기후, 냉대기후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방금 열대, 온대, 냉대기후는 기온으로 구별을 한다고 했어요. 그럼 이렇게 구분되는 기준들을 보겠습니다. 기온으로 기후를 구별할 때는 매일매일의 기온 상태를 가지고 구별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가장 추운 달, 최한월의 평균 기온과 가장 더운 달, 최난월의 평균 기온 가지고 구별을 해줍니다. 열대기후 지역은 너무너무너무너무 더운 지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은 더운 게 당연하기 때문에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열대기후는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 최한월의 평균 기온이 18도씨 이상이에요. 월 평균 기온이 18도씨 이상이 되려면 우리나라로 치면 6월 정도의 기온인 겁니다. 우리나라도 6월 되면 사람들이 다 반팔을 입고 다니잖아요. 그 정도로 더운데 이런 열대기후 지역은 가장 추운 달, 그러니까 이 지역에서의 겨울 기온이 우리나라의 6월 정도의 기온인 거예요. 그러니까 매우 덥다고 할 수 있겠죠. 온대기후는 최한월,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은 18도보다 낮습니다. 왜냐하면 18도보다 높으면 얘는 열대기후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얘는 최한월의 평균 기온이 마이너스 3도보다는 높아요. 그래서 기준이 마이너스 3도에서 18도씨 이상인 거를 우리가 온대기후라고 합니다. 그러면 자연적으로 최한월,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이 마이너스 3도씨보다 낮으면 그것보다 추운 거를 우리가 냉대기후라고 합니다. 그럼 냉대기후도 추운 기후고 무수목 기후 중에서 한대기후도 굉장히 춥다고 했어. 그러면 이 추운 두 개의 기후, 냉대와 한대를 구별해주는 기준도 있어야 되겠죠?
이 추운 냉대기후와 한대기후는 추운 게 기본 옵션이기 때문에 얘네는 가장 더운 달, 최한월의 평균 기온을 가지고 구별을 해줍니다. 그래서 냉대기후와 한대기후의 구분 기준은 가장 따뜻한 달의 평균 기온, 최난월의 평균 기온을 가지고 구별을 해주는데 이거의 기온은 10도씨예요. 그래서 최난월 평균 기온이 10도씨보다 높으면 얘는 냉대기후, 최난월의 평균 기온이 10도씨도 안 된다라고 하면 요거는 한대기후가 됩니다. 그리고 건조기후는 기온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얘는 그저 건조하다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굉장히 비가 오지 않고 습하지 않은 그런 기후입니다. 그러면 이 건조기후는 얼마나 비가 안 오냐? 얘는 1년 내도록 모은 비의 양을 다 합했을 때 1년 동안 내린 강수량, 비와 눈의 양을 다 합쳐도 얘는 500mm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계의 기후를 크게 5개로 구별을 하면 열대, 온대, 냉대, 한대, 건조기후 이렇게 5개로 나눌 수 있고요. 각각의 기후를 나타내는 기호가 있는데 열대 기후를 A, 온대 기후를 C, 냉대를 D, 한대를 E 기후로 표현하고 건조를 B 기후라고 표현을 해요. 왜 그러냐면 기후를 나누는 기준은 수목과 무수목 이렇게 나누었지만 전 세계에 분포하는 각 기후를 지도로 표현을 했을 때 적도에서부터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A, B, C, D, E 순서대로 나온 거예요. 열대, 건조, 온대, 냉대, 한대 순서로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A, B, C, D, E라는 알파벳 기호 순서대로 붙여놓은 겁니다. 다시 학습지로 돌아오겠습니다. 괄호 2번 세계의 다양한 기후입니다. 세계의 기후 때는 위도에 따라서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적도 지역에서 남극, 북극 지역으로 갈수록 태양 에너지의 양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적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연평균 기온은 낮아집니다. 그래서 기온 가지고만 순서대로 구별을 해보면 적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순서대로 나타나는 기후는 열대기후, 온대기후, 냉대기후, 한대기후 순서로 나타납니다. 그러면 같은 위도대에 있으면 같은 기후냐? 그거는 아니에요. 같은 위도에 있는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기후라고 하는 건 위도만 가지고 구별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후 요인, 지형이나 해류나 수륙분포 같은 것들에 따라서 각각의 지역은 기온과 강수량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태양의 회귀 현상이라는 게 있는데 태양의 회귀는 지구과학 쪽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하는 거라서 선생님은 우리가 세계의 기후를 구별하는 데 필요한 정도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는 자전도 하고 하루에 한 번씩, 1년에 한 번씩 공전도 해요. 지구가 공전하는 걸 그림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지구는 태양 주변을 1년에 한 번씩 공전을 해요. 지구가 1년을 주기로 태양 주변을 한 바퀴씩 돕니다. 도는데 이 지구는 자전도 하기 때문에 자전을 하는 축이 있어요. 그 자전축이 23.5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가 삐딱하게 도는 거예요. 삐딱하게 회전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도는 거예요. 매일매일 자전을 하면서 1년에 한 번씩 공전을 하는 겁니다. 그럼 자전축이 삐딱하기 때문에 적도도 지구에서 항상 직각으로 만나는 게 아니고 이런 모양으로 그림이 그려지게 돼요. 그랬을 때 태양빛이 이렇게 내리쬐는다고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구의 입장에서는 선생님이 숫자를 적어놓은 건 각 월별 그림을 그려놓은 거예요. 1월부터 보겠습니다. 1월에는 적도를 기준으로 적도보다 조금 낮은 곳에 태양빛이 수직으로 내려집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빨갛게 표시한 지점이 가장 태양빛을 많이 받는 거예요. 7월은 적도를 기준으로 조금 윗지역, 여기에 태양빛이 수직으로 내리쬐입니다. 태양빛이 수직으로 내리쬐는 곳이 태양 에너지가 가장 많이 집중이 되는 곳이에요. 여기가 가장 덥겠네요. 4월과 10월은 전부 다 적도 쪽에, 여기 반대쪽에 있는 여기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7월에는 태양빛을 많이 받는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빗금친 지역에 태양 에너지가 집중이 되고 1월에도 빗금친 지역, 여기에 태양 에너지가 집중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살고 있는 중위도 지역, 선생님이 여기에 살고 있고 여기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중위도에 사는 선생님은 7월에는 태양 에너지의 집중을 많이 받는 지역 근처에 있어요. 그런데 1월에는 태양 에너지를 많이 받는 곳보다 굉장히 거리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럼 중위도 지역이 1년 동안 사계절의 변화가 가장 뚜렷하고 적도 근처는 1년 내내 덥고 극지역은 1년 내내 태양 에너지를 직접 받는, 세게 받는 기간이 없기 때문에 1년 내내 춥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학습지로 돌아와서 내용 다시 볼게요. 태양의 회귀라는 말은 그는 회전하는 거고 얘는 복귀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태양이 1년에 회전을 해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 말은 선생님이 아까 설명은 태양을 중심으로 태양은 가만히 있고 지구가 공전하는 상황을 그림을 그렸는데 지구의 입장에서는 지구는 가만히 있고 태양이 각 계절에 따라서 고도가 다르게 찍히게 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이유는 지구가 자전축이 23.5도 기울어진 채로 공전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 때문에 북위도 지역은 계절 변화가 뚜렷하게 나타나요. 그리고 적도 부근은 1년 내내 더운 기후, 극지역, 남극, 북극 지역은 1년 내내 추운 기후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학습지를 내려서 본격적으로 열대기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열대기후 지역은 굉장히 덥다고 했어요. 그래서 얘네의 위치는 적도를 중심으로 있고요. 적도 근처는 위도가 0도이기 때문에 열대기후는 어디에 있니? 라고 물어보면 얘는 적도 근처의 저위도 지역에 있다, 분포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해주면 됩니다. 열대기후의 특징은 최한월 평균기온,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이 18도씨 이상입니다. 그 정도로 덥다는 이야기고요. 이 지역은 1년 내내 덥기 때문에 연교차가 작아요. 1년 내내 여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러한 열대기후 지역도 세부적으로 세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열대기후 지역은 전부 다 기온은 겨울 기온이 18도보다 높아요. 그러면 세부적인 기후는 어떻게 구별하냐면 강수를 가지고 구별을 합니다. 그래서 비가 언제 오는지, 비가 얼마나 오는지에 따라서 열대 우림 기후, 사바나 기후, 열대 몬순 기후 이렇게 세 가지로 구별을 합니다. 각각의 세부적인 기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AF라고 표현이 되는 열대 우림 기후는 아마존, 콩고 분지 등등등이 있는데 얘네의 핵심은 적도 근처에 있다입니다. 열대기후 이야기를 할 때는 무역풍이 수렴하고 적도 수렴대 이런 것처럼 수렴이라는 말이 나올 거예요. 수렴은 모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무역풍, 바람이 모이면 공기가 모인다는 이야기예요. 공기가 모이면 이 지역에 공기가 굉장히 많아지겠죠? 이렇게 모인 공기는 위로 상승을 합니다. 바람이 모여서 이 지역의 공기가 굉장히 많아지게 되면 이 지역의 공기는 위로 상승하게 돼요. 위로 상승하는 공기는 구름을 만들고요. 구름이 있으면 비가 내립니다. 그래서 바람이 수렴한다, 무역풍이 수렴하고 적도에서 수렴한다, 수렴이라는 말이 나오면 얘는 비가 내리겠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는, 열대우림 기후 지역에는 비가 많이 와요. 이런 열대우림 기후 지역의 특징은 덥기 때문에 연중 기온이 높고 적도 수렴대, 수렴이라고 했으니까 비가 많이 와요. 그래서 강수량이 많습니다. 이 지역은 굉장히 덥고 태양열과 태양빛을 많이 받기 때문에 낮에 강한 태양열을 받아 공기가 올라가요. 상승 기류가 형성이 되어서 오후만 되면 한 2시, 3시쯤 되면은 항상 비가 내립니다. 우리나라 여름에 소나기처럼. 이런 거를 스콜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땅이 가열되어서 그 위에 있는 공기가 가열되고 가열된 공기가 상승해서 구름 만들어서 비 내리는 걸 대류성 강수라고 하는데 얘네는 매일매일 그런 비가 내립니다. 두 번째로 AW로 표현이 되는 사바나 기후입니다. 사바나 기후는 뭐 중앙아프리카 등등등등등에 있고 얘네는 열대우림 주변에 위치를 해요. 특징은 아까 태양의 회귀 나왔죠? 그런 회귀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태양의 고도가 가장 높은 지역이 변하는 거예요. 근데 변하는 게 적도 주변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지구의 자전축이 23.5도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남위, 북위 23.5도 안에서 왔다 갔다 해요. 그런 것 때문에 수렴 이야기 또 나왔습니다. 수렴이 나오면 비 내린다고 했어요. 자, 이런 비 내리는 구간이 이동합니다. 그래서 건기와 우기가 나타나는데 빈칸 두 개는 하나는 건기, 하나는 우기예요. 그런데 여기 뒤쪽에 수렴이 있으니까 수렴하면 비 내립니다. 비 내리는 시기가 우기. 아열대 고압대 영향을 받아서 수렴되지 않는 시기가 건기입니다. 다음으로는 AM이라는 기호로 표현이 되는 열대 몬순 기후입니다. 몬순이란 단어가 계절풍이란 뜻이에요. 계절마다 바람의 풍향이 바뀌는 그런 바람을 영어로 몬순이라고 합니다. 분포는 뭐 아프리카 기니만 등등등등 있는데 이 기후는 주로 동쪽에 있어요. 그래서 인도 북동부, 동남아시아, 남아메리카 북동부. 특징으로는 열대 우림 기후, 사바나 기후의 중간 형태입니다. 그래서 사바나 기후처럼 비가 오는 시기와 안 오는 시기가 있지만 열대 우림 기후처럼 비가 굉장히 많이 와요. 그래서 적도 수렴대라고 하면 비 많이 오는 거라고 했잖아요. 계절풍, 비가 내리게 하는 바다로부터 불어오는 바람 때문에 습기가 전달돼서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후는 사바나 기후처럼 우기와 건기가 있어요. 근데 우기의 시기가 굉장히 길고요. 건기는 짧게 나타납니다. 여기에 추가로 열대 고산 기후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쾨펜이 만든 기후는 아니고 트레와다라는 사람이 만든 기후인데 뭐 기호로는 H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높은 산에서 볼 수 있는 기후입니다. 그래서 분포도 보면 높은 산에 있어요. 그래서 이 지역에 높은 산 위에 있는 도시인 고산도시가 발달을 했습니다. 옛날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세계사를 공부를 할 때 마야 문명, 잉카 문명 같은 것들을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이런 문명들이 고산 도시에서 발생이 되고 흥했었습니다. 얘네는 해발 고도가 최소 2000m예요. 그래서 2000m, 2500m, 3000m가 넘는 그런 지역에 사람들이 도시를 만들어서 굉장히 많이 모여 살아요. 이렇게 높은 지역에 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냐면 열대기후는 1년 내내 여름과 같은 날씨라고 했습니다. 굉장히 더워요. 이런 더운 지역들 중에서 사람들이 산 위로 올라가 본 거죠. 그래서 내가 땅에 있을 때는, 지표에 있을 때에는 굉장히 더웠습니다. 여기는 더운 기후인 열대 기후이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산을 타고 쭉쭉 올라가 봤어요. 올라갔더니 해발 고도가 높아질수록 산 위로 가면 갈수록 시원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적당한 기온이 나타나는 지역에 사람들이 모여 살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열대기후 중에서 해발 고도가 높은 지역이 봄처럼 1년 내내 봄처럼 따뜻하고 온화한 날씨가 계속 계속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역은 열대기후와 같은 위도대이기 때문에 연교차가 작아요. 1년 내내 봄입니다. 대신에 일교차는 큰 편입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페이지는 열대기후 지역의 식생과 주민생활이에요. 식생은 자연 발생적으로 보이는 식물 군락이라고 했습니다. 열대기후 지역에서는 열대우림이라는 식생, 사바나라는 식생, 이렇게 두 가지를 살펴볼 거예요. 열대우림은 우리가 밀림이나 정글 생각해주면 그 이미지가 굉장히 잘 떠오를 겁니다. 그래서 열대우림은 잎이 푸르고 넓은 상록 활엽수림이 굉장히 우거진 많이 있는 밀림 또는 정글 생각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가면 키가 큰 나무도 있고요. 키가 작은 나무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층 구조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층이 많단 이야기예요. 나무의 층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풀도 굉장히 많고 여러 가지 종류들의 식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열대우림은 열대우림 기후 지역이랑 열대 몬순 기후 지역에 분포를 해요. 이런 기후의 특징은 1년 내내 기온이 높고 강수량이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사바나는 뭘 생각해주면 되냐면 여러분들 어렸을 때 봤음직한 동물의 왕국 프로그램을 생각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동물의 왕국 같은 데 보면 평평한 땅에 외롭게 나무가 하나 이렇게 있고요. 풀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리고 이런 풀을 뜯어먹는 초식동물과 이런 초식동물을 잡아먹는 육식동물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바나라고 하는 이런 식생에는 키가 큰 풀이 자라요. 그래서 육식동물들이 큰 풀 속에 숨어서 사냥할 때를 기다리죠. 이러한 초원에 키가 작고 가지가 많은 그런 나무가 드문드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우기 때는 비가 많이 내려서 풀이 많이 자라요. 근데 건기 때는 풀이 별로 없기 때문에, 비가 많아서 풀이 별로 없기 때문에 동물들이 물이 있고 풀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런 이동하는 시기에 육식동물들이 사냥을 또 많이 하죠. 이런 사바나는 사바나 기후 지역에 많이 분포를 하고요. 특징은 건기와 우기가 뚜렷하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농업이 있는 주민생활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업은 열대우림 기후 지역은 굉장히 덥고 비가 많이 내리기 때문에 식물이 자라기에는 좋아요. 그런데 이 지역은 땅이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비가 많이 내려요. 비가 많이 내리기 때문에 이 많이 내린 비가 토양 속에 있는 영양분, 식물이 자랄 수 있는 영양분을 다 녹이고 다 쓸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에 영양가가 없어요. 그래서 농사 짓기에는 굉장히 불리합니다. 그래서 이 지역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땅 속에 있는 영양분은 전부 다 유기물이거든요. 이런 유기물을 인위적으로 얻기 위해서 숲이나 초원을 태워요. 이렇게 태우면 재가 나오잖아요. 그 재가 유기물의 역할을 해줘서 식량 작물들의 영양분이 됩니다. 그렇게 밭을 일구어서 농사를 지어요. 카사바나 얌, 타로 같은 그런 식량 작물들을 재배를 하는데 이렇게 태워가지고 인위적으로 만든 영양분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3년 정도가 되면 인위적으로 만든 그 영양분도 다 빠져나가요. 그래서 다른 데를 가서 또 불을 지릅니다. 또 불을 지르고 또 불을 질러요. 그래서 이러한 농업을 3년마다 이동을 하고 불을 질러서 밭을 만들어서 일구는 농업이다라고 해서 이동식 화전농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은 많이 하지 않아요. 이러한 열대우림 기후 지역은 최근에는 플랜테이션 농업을 많이 합니다. 이 지역은 햇빛이 많이 있고 물이 많이 있어서 식물이 자라기에 좋아요. 그래서 이 지역의 기후 환경과 이 지역의 노동력을 이용을 하고요. 왜냐면 이 지역 사람들이 대부분 개발도상국이나 저개발국이 많기 때문에 노동력이 싸요. 여기에 선진국의 기술과 자본을 결합시켜서 농사를 짓습니다. 이런 것들로 재배를 하는 작물들 중에 우리가 많이 이용하는 커피, 초콜릿을 만드는 카카오, 그리고 설탕 같은 것들의 원료가 되는 사탕수수 같은 것들을 재배를 합니다. 다음으로 전통가옥으로는 이 지역은 나무가 많이 자라요. 그래서 나무를 가지고 집을 짓습니다. 그런데 덥기 때문에 바람이 잘 통하도록 문과 창문을 굉장히 크게 만들어요. 거기에 비가 많이 내리기 때문에 빗물이 잘 흘러내릴 수 있도록 지붕의 경사를 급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는 고상가옥이라는 이름의 집이 발달을 했어요. 이거는 높을 고자고요. 이 상자는 바닥 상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집의 바닥이 높이 있단 말이에요. 왜 이렇게 집을 짓냐면 지면에서, 땅에서 전달되는 열과 물기, 습기와 해충을 피하기 위해서 집을 땅에서 띄워서 짓고, 그리고 전통 의복으로는 이 지역은 덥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되는 간편한 옷, 옷을 굉장히 가볍게 입습니다. 또한 여기에 추가로 하나 적을게요. 괄호 4번에 음식과 조리법에 대해서 하나를 적어 놓겠습니다. 이 지역은 굉장히 덥고 습하기 때문에 음식이 굉장히 잘 상해요. 그래서 음식이 부패하고 썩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향신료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조리법으로는 볶거나 튀긴 음식이 발달했습니다. 왜냐하면 음식과 재료가 부패하고 썩는 것을 막기 위해서예요. 다음으로 열대기후에 있는 열대림의 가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열대림에는 굉장히 많은 자원들이 있습니다. 식량자원, 목재자원, 지하자원 등등등등 의약품의 원료까지 채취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채취한 원료들은 보통 기술이 있는 선진국에 가서 가공이 되어서 상품이 됩니다. 두 번째로 이 지역은 다른 기후 지역에서는 볼 수 없는 특이하고 수려한 생태 환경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관광산업들을 발달을 시켜요. 그래서 자연보호구역, 국립공원 같은 것들로 지정을 해서 개발을 하지 못하게 하고 열대우림 케이블카 관광이나 사파리 관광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합니다. 생태적 가치로는 여러 가지 식물들이 살고 있고 이 식물들로 인해서 여러 가지 동물들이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생물의 서식지가 되고 이로 인해서 생물종 다양성, 다른 기후 지역에서는 멸종된 그런 동식물들이 이 지역에서는 발견이 되기도 해요. 그리고 생태계의 안정성을 유지를 해줍니다. 또한 이런 열대림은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배출하는 광합성 작용을 통해서 현대 기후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지구온난화를 완화하는 기능도 해주고 있어요. 이러한 열대림이 굉장히 많이 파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분별한 개발로 인해서 열대림이 파괴가 되고 식물을 베어버리기 때문에 토양이 침식되고 갈 곳을 잃은 생물들이 멸종이 되고 사막화가 되고 지구온난화가 가속화되고 원주민들의 생활터전과 전통문화가 파괴가 되는 문제점들이 있어요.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안들이 있을 수 있는데 국제협약으로는 생물종 다양성 협약이라는 걸 체결을 하고 전 세계에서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감축하기 위해서 국제협약을 맺고 탄소 배출권 거래 같은 것도 하면서 환경을 보존하려고 합니다. 열대기후 설명은 선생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